딴따단 따다다단 딴따단. 느리지만 정확한 정보 전달하려고 열심히 노력하고 있는 5분 뉴스 김실장입니다. 자, 현대자동차가 5월 11일에 드디어 그랜저를 연식 변경 진행했습니다. 21년식 모델이고요. 자, 이번 새로운 그랜저는 안전사양과 편의사양을 대폭적으로 확대를 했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서 새로운 트림을 만들었고, 그 다음에 가솔린과 하이브리드 모델의 새로운 시트 색상도 같이 한번 적용을 좀 했고요. 그 다음에 선호 사양도 대폭적으로 좀 석석석 집어넣었다고 하는데, 그걸 이제 르블랑이라는 이름으로 지었습니다. 프랑스어로 하얀색이라고 하는데요. 실내를 이제 베이지 색깔과 그 다음에 블랙 색깔을 같이 연동해서 진행하는 시트 색상이 추가가 됐기 때문에 그런 르블랑으로 짓지 않았나 라고 하는데, 아직 그 2세대 플랫폼을 쓰고 있는 그랜저에서 최대한 안전사양을 적용하는 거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고속도로 주행 보조, 후측방 충돌 방지 보조, 12.3인치 액정 표시 장치, 그 다음에 ambient mood lamp, 터치식 공조 조절 장치, 그리고 후측방 모니터, surround view 모니터, 그 다음에 앞좌석 통풍 시트까지 꽉꽉 집어넣은 트림이 이번에 새로 생겼습니다. 이 트림이 과연 우리 K8과 대항을 해서 봤었을 때 과연 경쟁력이 있는지 없는지를 여러분들에게 한번 살펴봐 드리도록 하고요. 그리고 여기에서 추가적으로 3.3 가솔린을 진행할 때 르블랑 옵션을 진행하게 되면 추가되는 디자인 옵션이 생긴다고 합니다. 그 옵션이 어떤 거냐면 카본 소재 사이드미러까지 이제 적용이 되고, 후면 날개, 리어 스포일러, 그 다음에 알칸타라 소재의 운전대, 운전석과 동승석 사이의 팔걸이도 디자인이 새롭게 적용이 되는 르블랑 퍼포먼스 패키지라는 이름으로 적용이 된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K8과 그랜저 르블랑의 비교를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그랜저 르블랑 같은 경우는 차량 가격 3,600만원, 그리고 K8 노블레스 트림에다가 드라이브와이즈를 추가를 하면 3,695만원이 됩니다. 그래서 요 정도로 딱 비교를 하니까 얼추 르블랑하고 옵션 차이가 비슷비슷해지더라고요. 그래서 딱 요 정도로 한번 맞춰봤고, 자, 그랬을 땐 이제 르블랑이 차량 가격 비교했었을 때 95만원 정도가 더 저렴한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제일 중요한 부분, 여기서 이제 가장 큰 차이가 어떤 차이가 있냐면 생산 일정의 차이가 있습니다. 자, 그랜저 르블랑 같은 경우에는 2.5 가솔린 기준, 뭐 이제 3.3 가솔린 기준 해봤을 때도 4주에서 5주 정도면 생산이 완료가 됩니다. 그 다음에 하이브리드 관련해서는 5에서 6주면 되는데, K8 같은 경우에는요, 가솔린 2.5 기준으로 해서는 3개월, 그 다음에 3.5 가솔린 위주로 했을 때는 2개월, 그 다음에 하이브리드로 진행을 한다 그러면 4개월이 걸리고, 그 다음에 LPI로 진행하게 되면 5개월이 걸립니다. 엄청 오래 걸리죠. 이런 부분에서 여러분들이 이제 선택을 하려고 할 때, 아, K8을 기다리느니 아무래도 그랜저를 하는 게 낫겠어가 아마 가장 중요한 결정 포인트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그 다음으로는 어떤 큰 차이가 있냐, K8을 넘을 수 없는 벽이 있습니다. 이 벽이 어떤 벽이냐면 플랫폼이라고 하죠. 차량의 뼈대 구조가 되겠는데, 그 구조는 일단은 기존에 쓰던 2세대 플랫폼을 쓰고 있는 게 그랜저 르블랑이고요. 그 다음에 이번에 새롭게 만들어진 3세대 플랫폼을 쓰고 있는 게 K8입니다. 이런 플랫폼 차이로 인해서 넣을 수 없는 기능들이 있어요. 그 기능들이 지금 제가 앞으로 설명드릴 기능들입니다. 자, 일단은 그랜저 르블랑 같은 경우에도 전방 충돌 방지 보조를 기본으로 진행을 합니다. 근데 그 기능이 차량, 보행자, 자전거 탑승자, 교차로 대항차까지인데요. K8도 마찬가지로 기능이 있는데 중요한 건 교차 차량, 측방 접근차, 추월시 대항차, 회피 조향 보조 기능까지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이게 넘을 수 없는 벽이에요. 2세대에서는 딱 요 정도까지밖에 안 되는 거고요. 3세대에서 구현할 수 있는 기능이 바로 이런 기능 때문에 어쩔 수 없는 차이가 발생이 됩니다. 그 다음으로는요, smart cruise control도 마찬가지로 르블랑에서 기본적으로 제공이 되는데 정차와 재출발 기능 기본적인 거에만 진행이 된다. 근데 K8 같은 경우에는 운전 스타일에 따라서 연동도 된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내비게이션을 기반으로 해서 smart cruise control이 적용이 됩니다. 그 고속도로로 주행을 할 때 구현이 되는데, 그랜저 르블랑 같은 경우에는 기존의 안전구간과 곡선로 관련해서 내비게이션이 인식해서 속도도 줄여주고 속도도 다시 올리고 이렇게 진행이 되는데, K8 같은 경우에는 진입로, 그 다음에 출입로에서도 자기가 알아서 속도를 조절하는 3세대 플랫폼 기능이 있습니다. 이런 차이가 있어요. 그 다음으로는 K8 같은 경우에는요, 차로 변경 보조 기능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똑같은 기능이긴 하지만 여기에서 부가적으로 어떤 것들이 더 되고 안 되고의 차이가 있다. 왜냐? 플랫폼 때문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외관으로 봤었을 때는 그랜저 르블랑 같은 경우는 18인치 휠을 쓰는데 K8 같은 경우에는 17인치 휠이 기본적으로 되어 있어요. 근데 만약에 18인치 휠을 적용하고 싶다면 스타일 옵션을 넣으셔야만 진행이 가능하다. 그 다음에 그랜저 르블랑에는 ambient mood lamp라고 하죠. 야간 주행할 때 내부 디자인에 이렇게 이쁜 이제 불들이 이렇게 들어오는데 그게 르블랑에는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K8엔 기본이 적용으로 안 되어 있고 노블레스 트림에서 스타일을 추가해야지만 진행이 된다. 근데 우리가 스타일을 추가하게 되면 아무래도 차량 가격이 점점 더 높아지겠죠. 자, 터치식 공조 컨트롤러라는 게 있는데요. 그건 이렇게 버튼으로 누르거나 다이얼식으로 진행을 하잖아요. 근데 그랜저는 터치식으로 진행하는 걸 기본적으로 적용시켜줬는데 K8 같은 경우에는 공조 컨트롤러와 내비게이션 선택하는 버튼이 터치식으로 이렇게 변환하는 걸로 더 멋있는 걸로 진행이 되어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운전석 공조 연동 자동 제어라는 기능이 있는데 추울 때는 자기가 알아서 열선하고 더울 때는 통풍하고 알아서 켜주는 기능이 되겠는데요. 이 기능이 르블랑에서 기본적으로 옵션으로 적용이 되었습니다. K8도 마찬가지로 그 기능이 있습니다. 근데 이게 지금 딱 그런 기능 이름으로 딱 가격표에 있진 않은데 스마트 통풍, 스마트 열선이라고 해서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설정을 할 수 있습니다. 이건 르블랑이나 K8이나 똑같다라고 봐주시면 되겠고요. 동승석 walk-in device는 참고로 르블랑에는 없습니다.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지 않고 K8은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다. 여러분들은 그러면 이제 종합적으로 판단해 봤을 때 르블랑을 할 거냐, K8 노블레스에 드라이브와이즈를 넣어서 선택을 할 거냐에 대한 고민은 새로 신규 적용되는 이 플랫폼으로 새롭게 나오는 기능들을 필요 없을 것 같은데 라고 하면 그랜저로 하셔도 될 것 같고, 무엇보다도 제일 중요한 건 생산 일정으로 인해서 큰 차이가 발생이 되니까 여러분들이 2개월, 3개월 기다리시기 어렵다면 그랜저 르블랑 쪽으로 좀 기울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여기까지 여러분들에게 좀 느리지만 정확한 정보 전달하려고 노력하는 오브뉴스 마무리 짓도록 하고요. 여러분들 더 궁금한 소식 같은 것들 댓글로 남겨주시면 빠르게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오브뉴스 진행의 김 실장이었습니다. 딴따다 따다다다다 따다다다. 공인이 오셨어요. 빨리 안내해드려야지.